안녕하세요. 해당 상품인 닥터하이 365 부기부기 칼륨 포타슘 1000mg x 90정, 90정, 3개는 소비기한이 2026년 4월 21일이거나 그 이후인 상품이며 알약, 캡슐 형태로 제공됩니다. 3개의 총 수량으로 구성되어 있고 상품평이 총 376개가 달려있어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상품 가격은 98,000원으로 26%의 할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사용이 편리하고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비타민마을 와이즈 칼륨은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소비기한은 2026년 5월 9일 이후인 제품입니다. 각각의 캡슐은 120정 용량, 중량을 가지고 있으며 타입은 캡슐 형식입니다. 총 120정이 포함된 제품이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상품평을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41% 할인된 가격은 14,490원이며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JW중외제약 워터밸런스 칼륨 포타슘은 2026년 5월 14일 이후까지 사용 가능한 상품이며 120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캡슐 형태의 단일 영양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상품평이 2090개가 남겨졌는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품의 가격은 12,600원이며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해당 상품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매하시는 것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. 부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